첫 번째 항공대 손보. 일단 오늘 오리온대 DB인가 3시 농구 경기가 취소가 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저번 며칠 전이었죠. 그 삼성 대 LG 희대의 눈 썩는 경기가 코로나로 취소된 거는 너무 박수를 쳐줄 일인데, 예. 이런 솔직히 말해서 멀쩡한 경기 하나가 취소되는 거는 조금 아쉽죠. 예, 개인적으로. 예. 솔직히 말해서 갈만한 경기였어요. 오리온 DB도 갈만한 경기였는데 뭐 나중에 언젠가 많이 하겠죠. 예. 일단 그래서 오늘도 3경기밖에 없습니다. 예, 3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뭐 최대한 가보도록 합시다. 예. 항공대 손보. 진지하게 하는 이야기면은 그만해라. 예, 방송에 개입하지 말고. 솔직히 말해서 한 선수도 복귀가 가능하고 손보도 김홍정이 복귀가 가능하죠. 솔직히 말해서 항공은 유광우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한 선수가 있어도 상관없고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손보는 김홍정이 들어오면 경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솔직히 말해서 센터라인에 박진우 하나 남겨놓는 거랑 김홍정, 박진우가 있는 거는 달라요. 예. 현실적으로 그동안 정말 그 쩌리급 센터들도 써보고 신인들도 써보고 하면서 손보가 굉장히 비용신 같은 경기력이 나왔죠. 솔직히 말해서 손보가 뭐 최근에 한참 연패하는 기간 동안에 김홍정도 없었고 김정호도 없었고 그 경기들 중에 절반은 정민수도 없었어요. 참 손보가 부상자가 너무 많았다. 예, 그러다 보니까 팀이 너무 개판이고 그 와중에 황택의까지 흔들리니까 정말 게임을 할 수가 없는, 예, 세터도 신인 세터로 바꾸니까 그냥 케이타 원툴 팀인, 원래도 케이타 원툴 팀인데 정말 극단적으로 케이타밖에 의존할 게 없는, 케이타 제외한 나머지 국내 선수 모든 선수를 다 합쳐도 케이타 점수의 절반밖에 안 되는 정말 극혐 수준의 몰빵 배구가 됐다. 예. 오늘은 조금은 나아질 거라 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항공도 완벽한 팀은 아니에요, 올 시즌. 제가 어제 말했다시피 오히려 지금 전력은 현캐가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현캐는 펠리페를 어쨌든 간에 고정을 시키고 쓸 거기 때문에 항공은 링컨을 안 써요. 예, 못 쓴다기보다는 안 씁니다. 왜? 임동혁보다 못해요. 냉정하게 말해서. 예. 임동혁이 좀 클러치에서 약한 거 제외하면은 그냥 무난하게 흘러갔을 때는 링컨보다 낫습니다. 예. 결국에 오늘도 만약에 용병을 안 쓰거나 하면 항공이 국내 선수진이 아무리 뭐 정지석, 곽승석, 임동혁 삼각편대가 좋아도 케이타보다 낫다라는 말은 저는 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솔직하게 항공이 유리한 건 맞는데 항공이 전체적인 전력 밸런스가 손보가 그래도 뭐 김홍정 들어오고 하면 조금 안정도 찾을 거고 케이타의 약간 분배율을 조금만 떨궈줘도 케이타도 특히나 올스타전 이제 휴식도 취했고, 난 솔직히 말해서 체력 빵빵한 케이타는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을 해요. 어제도 이런 비슷한 마인드로 내가 흥국 쪽을 본 거고, 예. 캣벨이 좀 잘하지 않겠나 했는데 캣벨을 빼버리더라고, 열받게. 예. 뭐 손보가 케이타를 뺄 일은 없으니까. 예. 쌩쌩한 케이타가 저는 조금은 무서울 수도 있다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 별로 그렇게 확 땡기는 경기는 아니다. 예. 항공도 아까 말한 것처럼 오늘도 세터가 누가 나올지도 봐야 되고, 링컨이 나올지 임동혁이 나올지도 봐야 되고, 두 가지 약간 이지선다가 있기 때문에 또 휴식 이후에 첫 경기인 것도 있고 해서 뭐 그렇게 확 와닿는 경기는 아닌 것 같다. 예, 그래도 저는 굳이 가라면, 예, 항공승에 오버하겠습니다. 아, 코가 막힌다. 코가 막혀. 그 다음에 GS 대 도공. <coughs> 솔직히 말해서 어제 현건이 뭐 흥국이 캣벨을 빼주긴 했지만 또 현건이 이기는 걸 보면서 한 시즌에 12연승 두 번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렇게 따지면 도공이 그 중간에 한 번 안 끊었으면 25연승이에요. 예. 참 어이가 없는 수준의 리그다. 예. 솔직히 말해서 현건이 저렇게 치고 나가는데 그 도공이 그 뒤에 있는 것도 웃겨요 사실은. 예. 아, 진짜 약간 리그가 이상하다. 3, 4위 싸움의 리그죠. 예. 그리고 막말로 7개 팀으로 늘어서 4등 팀도 기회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도 내가 알기로 그 승차가 적어야지 4등 팀까지 포스트 시즌이죠. 결국은 1, 2, 3등 나머지 그 빙다리 핫바지 3팀 버려놓고 그냥 인삼 GS 도공 싸움이라는 소리입니다. 예. 그것마저도 사실 순위차가 좀 나요. 예. 참 이게 무슨 리그인가 싶죠. 그냥 토쟁이들 리그입니다 솔직하게. 예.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거는 그냥, 예, 잡소설인데 현건이 저렇게까지 치고 나가는데 그 뒤에 팀 2등 팀까지 치고 나가면은 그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예. 그 밑에 떨거지들 싸움이라도 있어야지 리그에 재미가 좀 있어요. 가장 이것도, 예, 마찬가지로 4라운드 마지막 경기가 5라운드 첫 경기 어제랑 똑같이 딱 이렇게 또 배치가 됐죠. GS가 도공이랑 저번에 만났을 때 한 세트 용케 따놓고 그 다음 세트들을 전부 다 그냥, 예, 이렇게 조떡불락 당하면서 졌습니다. 예.
아, 근데 GS가 그렇게 융다리 핫바지 팀은 아니거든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예. 다시 도공을 만나면 똑같은 메타예요. 예. 뭐마 막히면 진다 이긴다로 따질 거면은 GS 올 시즌 못 갑니다. 포스트 시즌 가도 답 없는 팀이에요. GS도 전력이 있는 팀이고 depth가 있는 팀이고 대가리가 있는 팀입니다. 똑같은 메타에서 똑같이 지진 않을 거예요. 예. 차상현도 그걸 아니까 본인이 오늘 좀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겠지. 예. 이거 또 는으로 적어놨네. 예. 개인적으로는 도공이 잘하는 건 맞지만, 예, 도공이 무너질 때는 한없이 무너집니다. 저는 도공을 그렇게까지 변수 있고 오히려 강팀인 거 인정합니다. 저는 도공이 시즌 초에 연패할 때도 이 새끼들이 올라간다 그랬어요. 전력이 좋기 때문에. 다만 도공은 잘할 때 정말 잘하는 고점이 높은 팀이지만 못할 때는 한없이 못하는 저점도 낮은 팀입니다. 그렇게 말해서 GS가 저는 좀 근본이 있는 팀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은 메타에서 두 번 그렇게 무기력하게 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오늘 지더라도 최소한 박빙의 싸움은 만들어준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특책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전 GS 프레네 뽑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쇼 투풀. 특챙이 반갑고. 그래 오랜만이다. 온 김에 그 세배나 하나 박아봐라 친구야. 예. 내가 세배 박을 테니까 네가 세뱃돈 줄래 그럼 친구야. 그러니까 세배 박으라 그랬는데 친구야. 예. 그 다음에 KT 대 인삼. 일단 오리온 DB 아까 말한 것처럼 로나로 메로나로 취소가 됐고요. 아, 근데 이게 농구가 취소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게 진짜 이런 심리가 있습니다. 야구도 마찬가지지만 옆 동네 친구들이 취소가 되잖아요. 코로나 걸려서. 얘들도 불안해져요. 존나 씨발 할맛 안 납니다. 어떡하지? 저 팀에도 혹시 확진자 있는 거 아니야? 아, 씨발 나 코로나 걸리는 거 아니야? 특히 고액 연봉자들, 지 몸 끔찍히 아끼는 김종국병 걸린 애들. 예. 존나 접촉하기 싫거든. 특히나 포스트에서 부딪히는 애들. 존나게 부딪히기가 싫어요. 예. 게임하기 싫어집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KT 인삼 둘 다 족같이 하락세인 팀이에요.
센트럴파크 별표 별표님 동영상 별풍선 74개 감사합니다.
센트럴파크님 반갑고요. 네. 정상 확인했습니다 저번에. 예. 인삼은 스펠먼이 없어서 속도도 안 나고 가뜩이나. 예. 용병 한 명 없는 것도 존나 크고, KT는 최근 승률이 상위권 팀인데도 10%대예요. 그르지까지 내려왔습니다. KT가 정말 놀랍게도 저 전력을 가지고도 지금 승률이면은 뒤져야 돼요. 저번 경기는 뭐 허훈이 발목이 아파가지고 빠졌다고 해도 양홍석이 30점을 박았습니다. 양홍석이 30점을 박았는데 졌어요.
씨발 국내 선수가 30점 박으면 엔간하면 이겨야 됩니다. 예. 정말 KT가 병신 같다. 제가 시즌 초부터 말했지만 이기고 우승하고 싶으면 용병 한 명 바꿔야 됩니다. 마이어스로는 한계가 존나 명확해요. 라렌도 가뜩이나 기복이 심한데 예. 마이어스 가지고는 우승 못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둘 다 답답하고 올수자 뭐 허훈이 다시 들어온다 치면 KT가 당연히 국내 선수 전력은 높겠죠. 높지만 요즘 KT 경기하는 꼬라지 보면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 참만 말은 못 해주겠다. 정말 개같이 못합니다. 예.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라렌이 좀 편해요. 예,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인삼이 스펠먼이 있어도 사실 편한데 스펠먼까지 없으면 어차피 멀로가 계속 뛰어야 되고 멀로 주제에 안 맞게 최근에 계속 30대 후반 경기를 하고 있죠. 예. 멀로 막말로 스펠먼 있을 때 하루에 5분도 못 뛰던 새끼가 제일 최근 계속 거의 한 35분, 38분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힘들어 뒤져요. 예. 그리고 막말로 멀로가 그렇다고 센터에 막말로 포스트 수비에서 라렌이랑 부딪혔을 때 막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오세근한테 맡기기도 그렇고 무조건 그러면 프레스 수비를 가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KT도 외곽이나 다른 쪽에서 찬스가 난다. 그리고 가뜩이나 KT가 그 전까지 저번 시즌까지는 저렇게 용병한테 help 수비가 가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빙다리 핫바지 팀이었지만 올해는 그래도 하윤기란 친구가 있어요. 센터에서 나눠먹기가 가능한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KT가 오늘은 상대가 용병이 한 명 없는 거는 충분히 해볼만하다. 상대 뭐 화력 좋은 팀입니다. 예, 국내 선수 뭐 전성현, 문성곤, 변준형, 뭐 오세근 솔직히 말해서 용병 없어도 강한 팀인 거 맞지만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라렌도 그렇고 하다못해 마이어스 그 떨거지 새끼도 예, 포스트에서 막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오세근 파울 올라가는 거 멀로나 오세근이 수비하다가 파울 한두 개만 올라가도 상대 어지러워집니다. 예, 센터 쪽에서 휴식 주려면은 막말로 <laughs> 한승희 같은 애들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질어질하죠. 예. 개인적으로는 오늘은 할만하다. 예. 오늘은 나오겠지. 발목 정도 아픈 건. 예. KT 마이네. 이제 기준점은 얘들이 하도 빨라가지고 그런 건데 제가 봤을 때 스펠만 없으면은 예. KT도 생각보다 다득을 못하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땐 KT 마이네 언더 보겠습니다. 예. 벤츠님 반갑습니다. 아 씨발 이렇게 빨간 채팅이 많아 중간에 보이질 않네. 내가 아까 N쇼까지 적었나? 예. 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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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예. 아, 벤츠 성님 안녕이라고 했는데 미정산 하나 있는데 조성님. 예.
벤츠님 별풍선 94개 감사합니다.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그 정도는 영향은 없지. 어차피 올스타전 푹 쉬었는데 뭐. 손보항공, 항공. 예. 일단 정산 완료. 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